자, 또 가. 같이 서우도 같이. 같이 서우 안 가. 또 서우. 준영이 가라.
더!
Good, good.
그렇지!
자, 주원이 거야.
연결! 아, 나가 주환이
Good. 가져가. 드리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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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블. 해, 괜찮아, 해. 해. 뺏길 때까지.
어? 오, 오지 어?
Good. 좋아, 좋아, 좋아. 해.
밀어!
잘했어.
밀어! 밀어!
Good. Go. 야, 야, 너도 보여줘.
밀었어.
한 번 더. 또, 또, 또 바짝!
뒤 나가줘야지.
바짝, 바짝, 바짝! 옳지. 현준이 안 뛰니? 너무 높아. 그. 야, 주원이.
아, 내려.
야, 서우야 올라가, 올라가. 주원이 슈팅 좋아.
주희야, 너 내려오지 마. 주원이 이상 내려오지 마.
아니, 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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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 어, 올라가지 말고.
거기 있어.
어.
너 공격수야.
겸이. 해봐.
미드필더 아니야, 지금.
또 가줘야지. 또, 또 앞에 와봐.
붙여! 붙여!
겸아, 겸아. 내려와, 겸이, 겸이, 겸이.
재원이도 붙여.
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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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겸. 더 내려와, 더 내려와.
길게 붙여, 길게 붙여.
야, 도원, 도원, 도원이.
한 칸 더 올라, 수현아!
여기서부터. 도원! 이봐, 도원이 거잖아, 이거. 도원이가 다 가져가, 니가 가져가.
주한이 안 뛰네. 얘 왜 거치, 주한이? 왜 거치, 주한이?
서우 해, 서우 해, 드리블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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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해, 해, 해. 슈팅까지. 그렇지.
봐봐, 걸으니까, 수비가 걸으니까 못 따라가잖아.
또, 또. 빨리 와.
이거 무슨 상황이야, 이거?
서우야, 서우야, 드리블 해, 괜찮아.
야, 니네 지금 공격만 하고 싶어?
뺏겨도 돼. 또, 또, 겸, 겸, 겸.
같이 뛰어줘야지.
체크를 못해, 겸이. 올려, 올려. 또 서우 올라가. 또 안 가, 허준영. 서우 올려, 서우 올려. 자, 뒤에서 체크하고 또, 옳지, good. 또 앞에 올려, 서우.
경민아, 빨리 처리해.
야, 야, 주원아, 얘기해줘야 돼, 애기, 애기 얘기해줘야 돼. 겸이, 겸이 뒤로 나와, 겸이 뒤로 나와. 네 공간만 차지하잖아. 또, 또. 자, 빨리 던져. 하나, 둘, 셋. 자, 마무리. 한 번 더. 또 가야지. 또 빨리 던져, 빨리 던져, 빨리 던져.
야, 니네 집중 안 할래?
하나, 둘, 셋. 자, 슈팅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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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어이, 좋아, 좋아. 수비 좋아. 거기서부터, 거기서부터. 그렇지. 또 가. 가. 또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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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주원이 쳐, 주원이. 네가 빨라, 네가 빨라, 네가 빨라. 네가 빨라. 사이드로 와야 돼. 오, 골 좋다. 주원아, 사이드로. 가운데 위험해. 봐봐, 애들 걸려서 어떻게 할 거야. 자, 봐봐. 사이, 사이 끼고, 사이 끼고. 서우 가도 돼. 서우 가도 돼, 서우. 자, 이제 막 너무 많아. 그래서 하나 건너서. 옳지. 자, 자, 벌려, 벌려. 현준이 안 나가. 해, 서우야, 해, 해. 서우야, 괜찮아, 해. 또 내려가줘야 돼. 도원이, 도원이 가야 돼, 도원이. 그렇지. 또 도원이. 도원. 그래, good, good 수비. 자, 뒤 주면 되잖아. 주원아, 얘기를 해, 얘기를 해. 자, 주원이 거야. 주원, 주원 나, 나, 나. 바짝! 현준이, 바짝. 됐다. 서 가자, 서 가자, 서 가자. 자, 빨리 던져줘, 빨리. 서, 서 나.
경민아, 말해야 돼, 네가.
도원이가, 도원이가, 드리블! 도원이가! 준영이 슈팅까지 만들어. 또! 또, 하나, 둘, 셋. 아, 주원이는 기다려. 주원이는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지우야, 거기서 움직이고 있는 거야.
서우 받아줘야지.
야, 못 돌아서게 해야지.
자, 슈팅까지 만들어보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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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체크, 체크. 도원아, 도원이 뒤로 더 나와봐. 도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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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원.
야, 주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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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한.
옳지. 도원이가 따는 거야. 겸이, 겸이는 주원이 라인이야. 현준이 안 가? 가이, 됐지. 이거 너 거잖아. 이제 가져가, 가져가. 또, 또, 또. 주원이 눌러. 그렇지. 잘했어, 주원이. 빨리 내려, 주원이. 주원이 내려야지, 주원이 내려야지. 주원이 내려야지. 더 내려야지, 주원이.
야, 지혜가 지혜가.
주원이 더 내려. 어이, 좋다.
좋아.
또, 또, 또.
잘했어, 주한.
주원아.
야, 수현아, 이거 너무
도원이가 잡으라 그러고 주원이가 내려야 돼. 또, 또 빨리 올라와. 해? 예, 뭐야, 뭐야, 뭐야.
어세요. 야, 지우야 정신 차려.
또, 또, 또 올라오고. 자, 고개 들고. 그, 같이 치고 다녀, 괜찮아. 또, 또 같이.
그렇지, 해봐, 또 가, 준이.
주원이 거야, 주원이 거야. Good.
그렇지, 주한이야. 동원이 나와. 아니, 왜 가만히 있어?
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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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지. 또, 또, 바짝, 현진이, 바짝. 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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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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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서우 거 만들어, 서우 거 만들어. 또 빨리 던져줘.
그렇지, 그렇지. 네 자리, 네 자리, 현준, 네 자리.
자, 도원이.
그렇지.
또, 또, 도원이, 가자.
어, 잘했어.
도원이 가야지.
또 잘했어. 위험할 때는 버리고 잘했어.
주원아, 주원아, 주원아. 네 앞에 있어. 준비해라. 해라. 끝까지 안 해.
해, 끝까지 해.
해, 왜 안 해?
끝까지 하라고 빨리. 코너킥! 코너, 코너. 코너 줘. 이현주. 지한아, 지한이 십 번 잡아봐. 네가 십 번. 십 번 어떻게 잡는 거야, 십 번? 가슴에다, 가슴에, 가슴에 앞에, 가슴 앞에. 네가 가. 그래, 그렇게.
또 가야지.
야, 왜 놓쳐?
또, 또, 또 내려, 내려.
십 번을 네가 잡으라 그랬는데, 오지야.
자, 도원이 어디 체크해야 돼? 옳지. 어, 이제 도원이가 따는 거야. 네가 다 따는 거야. 옳지. 현준이 내려와. 하라 그러잖아. 자, 어, 어이 좋다.
넘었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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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체크. 이거 아까, 아까 이렇게 해서 끌어갔잖아. 옳지, 그렇지. 어, 그래. 주원아 미리 잡으면 되잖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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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원이 또. 주원이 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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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잘했어.
지진아, 그거 줘. 계속 그거 던지잖아.
아, 올라와. 서 올라가, 서 올라가, 서, 서. 도원이가 나와봐. 그럼 서가 올라가. 자리 바꿔, 둘이 자리 바꿔, 서우랑. 옳지, 서우랑 자리 바꿔. 잠깐 자리 바꿔. 아, 얘기. 얘랑. 올라가봐, 올라가봐, 올라가봐. 해봐, 해봐. 준영이 같이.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겸, 겸 또. 옳지, 또 연결.
밀어내, 지한아.
어이, 또 가져가. 또, 또, 또. 같이, 같이, 같이.
연결, 밀어, 반대.
좋아, 가, 네가 해, 네가 해, 네가 해, 네가 해. Good 패스.
아웃. 지, 지우야,
자, 겸이. 자, 왼발잡이 겸이 차.
볼 잘 잡아놨으면 가잖아.
어, 겸아 슈팅이야 이거는. 할 수 있지?
자, 슈팅이래, 슈팅이래. 너한테 간대. 잘 잡아. 가세요. 잡아봐.
그래. 어, 겸이 good.
어, 잘했어.
야, 현준아.
자, 지한테 때려볼까? 지한테 때려볼까?
세게 차면 두 골 주냐? 빨리 내려와.
수현아 더 올라가.
더 내려, 더 내려.
얘 길어.
그래, 네 거야, 네 거. 나가면서. 어이, 컨, 컨트롤. 가져와, 가져와. 괜찮아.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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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어, 많이 준비하네.
또 해. 그렇지, 또 해. 그래, 또 해. 서우, 서우, 서우. Good. 봐봐, 이 키 길잖아. 더 내려야지. 자, 같이 머리. 한 번 더. 가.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해봐. 도훈이 해봐, 해봐, 해봐. 옳지, 또 해봐, 해봐. 같이 눌러줘.
그렇지, 지우! 지우 어디 갈 거야?
어이, 주원이 빨라. 좋아, 주원.
오!
어이, 너 고개 들어, 고개 들어.
바로 다시.
어, 연결. 또 해봐봐, 해봐봐. 너가 해봐봐. 밀리지 말고 또 해봐, 해봐.
들어해.
주원아, 너 멘트만 체크만 해놓으면 돼. 서우 올라가. 서우 올라가. 서우 올라가. 겸, 겸. 해, 빨리 해야지.
도와줘. 옆에서 도와줘.
크로스까지. 그렇지. 슈팅까지. 슈팅. 두원이. 현준이 뭐하니? 현준이 구경해.
걷어내, 더 해!
또. Good.
골킥.
또 내리고 내리고. 도원이 어디야? 얘 키 길잖아. 겸아, 겸아, 겸아.
야, 수현아 빨리 가, 빨리 가.
어. 주원아, 이제 도원이가 자른 거 됐어.
올라가.
이제 봐. 여기 나오잖아. 자, 자, 하나씩 당겨, 하나.
지승아 어디서 해야 돼? 얘가 잡았는데 지승아.
하나씩 당겨, 당겨, 당겨. 당겨. 빨리 던져.
지승아, 지한이가 잡았으면 들어갔더라도 나와야지.
자, 서우 준비하자. 또, 또. 슈팅까지.
걷어내.
자, 주원이 거 사이드를 가져와. 가져와.
네가, 네가 해!
그렇지. 야, 도원이가 오면 돼. 도원이가 오면 돼.
안으로!
도원이가 오면 돼. 도원이가 오면 돼. Good. 잘했어.
선생님, 골키퍼 한 번만.
어, 네네.
잠깐, 잠깐. 이렇게 아까 현빈이가 줬지, 그러니까. 자, 지한이 오른쪽 내려와줘. 어.
서우야, 끌고 다녀, 끌고 다녀. 공간에 괜찮아.
가세요.
자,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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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주원이.
야, 지희야 이거 딱 준비해서 탁 넣어야지. 준비해서 넣어야지.
자, 사이드 벌려주고. 사이 껴봐봐. 사이 어디서 받아야 돼? 도원아, 봐봐봐. 어디서 받아야 될 것 같아?
수현아 많이 힘들어? 지승아?
그렇지. 서우도, 서우도, 서우야 너 데리고 올라가봐, 이제. 그렇지, 걔 데리고 올라가봐. 서준영 내려오고. 서준영 내려오고.
깨, 깨, 깨!
좋아, 좋아. 또, 또, 또 잘해. 또, 또 볼 보고. 자, 도원이 거야, 도원이 거. 도원이, 허준영 바짝. 허준영! 붙어, 그래. 또, 준영 일어서.
툭!
자, 겸이 던져.
지승아 말하면서 좀만 더 뛰어봐. 끝까지 힘들어도.
현준아, 벌려 있어, 현준이. Good. 현준아, 벌려 있어. 올라가, 괜찮아.
배우차
서우 더 올라가. 깊숙이 올라가, 서우.
빨리 연결해. 지승이 어디로 갈 거야? 네가 너 지금 위치 어디야?
야, 이거 시원하.
유찬 받.
가, 서우 가, 서우 가, 서우 가, 서우 가. 나 됐다. 아이고, 늦어, 늦어, 늦어.
누구야? 유찬 정확히 줘.
올려.
주한이도 지승이도.
어이, good. 좋은 드리블. 또, 또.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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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괜찮아, 괜찮아. 가, 대쳐. Good 패스.
너네 니네 봐.
어우, 슈팅까지. 도원이 바짝 물어, 거기서. 또. 잘했어, good. 빨리 던지자.
아무것도 아니지 않아?
자, 허준영 준비.
무조건 정확히 줘야 되는 거 아니야?
허준영.
야, 배우찬.
코너킥.
무조건 정확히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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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야, 주원이 편해봐. 주원아, 뒤로 내려. 치고 나가, 주원아.
골대, 골대, 현준아.
야, 주원아, 인터셉트 딱 하고 공간 보이면
너네 지금 그렇다 공격 장면 안 나와.
기다려, 기다려. 이제 네 멘트 시야에만 더, 시야에만.
그렇지.
자, 주원이 거야. 주원이 거.
괜찮아. 잘 봤어, 잘 봤어.
자, 야, 서우, 서우, 서우. 너 세게. 도원이, 도원이 키 넘기네.
볼이 길었던 거야. 잘 본 거야, 우리.
자, 서우 마무리.
코너킥.
이제 수비 누구죠? 오른쪽 수비.
기다려, 겸이 기다려, 겸이 기다려.
지한이 이 한 수비 봐야지.
자, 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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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겸. 얘기를 해봐. 겸이 내려, 겸이 내려, 겸이 내려.
같이 들어가야지, 같이, 같이.
자, 준비하고.
세 명 같이, 빠르게.
자, 준비해라. 주원이 준비해. 너한테 온다. 또 거기서 눌러. 자, 주원이 온다.
말해, 말해.
또, 또 바짝. 한 번 더.
지우 앞에 있잖아.
주원이 거야, 주원이 거야, 주원이 거야. 주원이. 놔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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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둬.
살짝만 맞춰. 잘했어, 잘했어. 야, 힘들어도 좀만 더 뛰어. 알았어, 얼마 안 남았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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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놔봐. 자, 주원이 벌리고, 벌리고 해봐봐.
화이팅!
사이가 어떻게 됐어?
걸려,
엎드려봐.
나와봐, 나와봐. 아, 서우 준비하고. 준영아, 거기. 어, 수비하고 수비 사이에서 받을 수 있겠지? 준영이 같이 해줘야 돼, 수비할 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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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렇지, 또, 또. 주원이 거야. 바깥으로. 볼게임. 어, 자꾸 올려서 해. 네가 내려가면은 여기서 움직인다고.
몸 돌려, 몸 돌려, 몸, 몸, 몸. 몸 돌려.
자, 빨리 빨리 던져. 주원이 던져.
이점. 어이, 좋아. 코칭 나가. 그렇지. 아우, 길로 나가는 볼은 맞아. 또 주원이 또 볼 보고 보고. 겸이 겸이 거야. 겸이 내려.
야, 우리 거잖아.
겸이 내려. 겸이 내려. 주원이 내려야지. 빨리 빨리 같이 해줘야지. 겸이 또 올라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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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같이 올려야지. 같이 같이 서우 서우. 자, 빨라. 주원 주원이 주원이. 어이, 좋아 주원이. Good. 잘했어.
볼 다시. 올려 빨리 금방. 딱 올려 지금.
아까 좋은.
옆에 줘, 옆에. 여기 있잖아, 옆에도.
자, 앞에 붙어보자.
야, 야, 유찬아.
미드필드 미드필드.
말, 말 안 한다고 지금 화났잖아.
아하이, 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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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겸이. 서우 올려있어. 자, 올라가자. 또 또 또 서우 같이. 주원이 쳐줘야지. 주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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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원이.
몸 돌려, 현준아. 옆에 같이 가.
겸이 더 내려와야지. 허준영 안 가. 또 허준영 허준영. 살짝 살짝 또. 좋아, 도원이 good. 주원이 내려야지. 주원이 내려야지. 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려. 계속 올려. 공 따라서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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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서우 올려. 서우 또 같이. 자, 연결 연결. 서우. 그렇지. 좋은 패스. 자, 마무리. Good. 자, 아까도.